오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덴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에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사실 십삼 장은 우리가 읽기가 굉장히 어렵죠. 레위기 자체가 어려운데 십삼 장은 더 읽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유는 각종 피부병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또 세분화해가지고, 어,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본문도 보면 종기, 화상, 뭐 옴, 어루러기, 뭐 뭔지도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피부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럼 왜 이렇게 피부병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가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사실 본문을 읽어보면 처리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한 처리 방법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피부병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매우 세세하게 다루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피부병 자체가 죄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하다는 말이 죄란 같은 게 아니라고 이미 앞에서 얘기했는데, 부정하다는 말과 또 성경의 몇몇 부분에서 어떤 죄의 형벌로서의 피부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병을 생각하고 부정함이라는 단어를 보면 그것이 마치 죄의 결과인 것처럼 생각하게 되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서 피부병 자체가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피부병이 가지고 있는 특성 가운데 하나는 전염력이 있다는 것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결국 각종 피부병에 대한 어떤 격리 조치, 그것에 대한 치료 조치는 공동체를 위해서 필요했었던 그런 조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피부병이라는 것이 죄의 결과는 아니지만 피부병에 걸린 사람은 다른 사람들 위해서 잠시 동안 격리 조치와 치료를 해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피부병에 대해서 진단하고 정황과 부정황을 판별하는 것이 제사장에게 위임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살펴보면 사실 제사장은 면밀히 그 피부병에 대해서 관찰한 후에 그 피부병이 정한지 부정한지를 판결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면밀히 살펴보아야 한다는 건 뭐예요? 그걸 잘 살펴보아야, 그러니까 제사장이 그냥 대충 봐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우 자세히 봐야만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제사장이라는 사람들은 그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잘 돌봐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결국 그것은 제사장이라는 인물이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서 최대한 면밀하게 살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 만약 그 피부병이 전염성이 있는 것이라면 가장 그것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 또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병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잘 보면 그 피부병의 격리는 분리와 격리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분명히 아닙니다. 목적은 그들이 회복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격리하고 멀리한다는 것이 그것, 그 사람을 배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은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목적이 그 사람이 다시금 나와서 다시금 이 공동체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보면서 제가 격리를 끝내고 이 말씀을 읽으니까 조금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격리라는 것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외롭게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같이 하고 싶고, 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가 더 하고 싶잖아요. 같이 하고 싶고, 가족과 같이 밥을 먹고 싶고, 함께 하고 싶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언가 정해진 규칙이 없다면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훨씬 크다는 것이죠. 그건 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각종 피부병은 전염성이 있어서 당시의 공동체를 위협에 빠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격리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격리라는 것이 조금은 가혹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격리를 통해서 공동체를 살릴 필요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규정이 없으면 접촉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함께 밥을 먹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람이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관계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자면 오늘 이 피부병에 걸린 것에 대해서 자세한 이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결국 해야 되는 것은 격리가 목적이 아니라 레위기의 목적은 뭐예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그들이 해야 할 일들을 살펴보면 결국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게 죄의 결과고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런 상황들이 있다면 잠시 그 사람을 홀로 있게 하고, 그러니까 잠시 그 사람에게 시간과 절차가 필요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어디에도 피부병이 걸렸는데 제사장이 기도해서 낫게 돼서 그 사람이 나왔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제사장이 그 격리한 사람을 면밀히 돌보고 그 사람의 병세가 호전됐는지 보고 호전되었다면 공동체로 다시 들어와서 그 사람의 정함을 인정하고, 정함을 인정했다는 것은 그 사람이 다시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시간이 필요했고요. 절차가 필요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거기에 중요한 것, 그 사람들을 돌보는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말씀을 보면서 오늘 코로, 우리가 코로나라는 상황을 겪으면서 말씀을 보니까 아, 성경이 말하는 바와는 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교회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시간과 절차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름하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다른 이들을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는 그런 좀 이기적인 모습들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제사장이잖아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그들이 다시 일상 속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시간과 절차에 따라서 그들을 돕고 또한 그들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되는 역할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좀 그런 교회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